열심히 했네.
뭘 해봐.
아, 말해봐.
뭐 해봐. 뭘, 뭐, 뭐.
네?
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.
어?
어떻게 해야 되는데.
아, 빨리 사랑스럽게 좀 얘기 좀 해봐.
사랑스럽게 뭘 어떻게.
빨리 얘기해봐, 빨리.
아, 뭐 어떻게 해줘. 몰라.
아, 빨리 사랑스럽게 한번 해봐봐.
응?
빨리 한번 해봐봐. 빨리 해봐.
뭐. 사랑해.
어?
<laughs>
아니, 어이없게 만들지 말고.
아, 뭐야! 어떡하라고, 더 뭐!
더 뭐라니.
뭘, 뭘 해줘, 뭘, 뭐. 네가 한번 해봐. 어떻게 해야 돼?
아니, 달달하, 달달하게 막 사랑한다는 말을 좀 해보라고.
예시를 보여줘봐. 가, 갈,
어?
아, 어?
당당하게 한번 얘기해봐, 당당하게.
사랑해.
됐다, 됐다, 됐다. 안 해, 안 해, 안 해.
<laughs> 안 해? 하지 마, 하지 마, 안 해.
안 해, 안 해. 안 해, 안 해.
아,
이따 전화할게.
아, <laughs> 삐졌어?
어?
<laughs>
안 삐졌어, 안 삐졌어.
그거 뭐야, 포기?
어, 그냥 포기해.
<laughs> 아, 그럼 네가 해줘.
싫어.
해줘.
싫다고.
왜?
어?
왜?
에이, 이게 뭐냐, 존나.
그렇게 안 했는데?
옹아, 옹, 옹알이도 아니고.
그렇게 안 했어.
어, 어떻게 했는데.
사랑해. 이렇게 했는데?
알겠다, 알겠어.
아, 너도 해줘.
알겠어, 여보야, 알겠다.
너도 해줘.
알겠어, 이따 전화할게.
아, 안 해!
사랑. 어?
나한테 다 시켜놓고.
<laughs> 사랑해, 사랑해.
아, 됐어, 끊어. 개삐짐 끊어. 전화하지 마.
이따 전화할게.
아, 됐어. 전화 안 받아. 그따위로 말하는데 누가 전화 받고 싶겠어.
<laughs> 내가 먼저 달달하게 했어.
<laughs> 안 했어. 나 들은 적이 없어.
뭘 들은 게 없어요.
<laughs> 들은 적이 없어. 아, 빨리 말해봐야죠.
아, 진짜.
말해봐.
뭐라고?
몰라. 말해봐줘. 말해줘. 말해줘요.
말해달라고?
응.
알겠어. 여보야, 사랑해. 이따 전화할게.
어, 어, 어,
그치? 어? 어, 이따 전화할게.
어.
음, 두 시부터 준비하면은 세 시 정도에 전화하면 되겠지?
음. 아니. 네 시.
그러면 네 시?
어.
알겠어요.
음, 잘 가.
음,
어, 잘 자.
잘 안 될 거야.
<laughs> 자, 자버려, 그냥. 잠들어버려.
오늘 비 와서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핫팩 하나 터뜨려서 나가.
우와, 알겠어. 안녕.
음.
어.